우리의 엄청난 팀워크를 보았습니다.
미친놈아, 그것만 썰지 말라고.
아, 새우만 써, 새우 좀 하라고 썩을 놈들아. 아, 팀워크 개판이고요. 튜토리얼 재밌겠다.
지가 싸놓고 우리 보고 왜 처리하라 그러는데.
원래 이렇습니다. 자, 각자 플레이 확인해 볼까요? 저는 노랭이 초록색이에요. 양상추 집으세요.
재료, 예.
도마 넣고요. 썰어 이것들아.
오, 사업합니다.
자, 서빙. 썰어 이것들아.
접시 내놓으쇼.
썰라고.
아,
<laughs> 빠빠빠빠빠빠빠 하나만 더. 오케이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양파야. 양상추, 양상추, 양양수. 빠빠빠빠빠빠빠빠.
와, 이거 노예제도 빡치는데, 이거?
옳지. 4초, 3초, 오케이. <laughs> 됐다. 됐어, 됐어, 끝.
이게 노예제도 빡치는데, 진짜.
우! 우리의 엄청난 팀워크를 보았습니다. 1-1 아주 쉽습니다. 생선을 썰어서 내보내면 됩니다. 아주 쉬워요. 서빙하는 사람, 나르는 사람 딱 그렇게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서빙을 왜 못 따야 돼요? 서빙 여기잖아요. <laughs> 그릇 저기 있으니까 그냥 재료를 저기다가 바로 놔둬서 보내버려. 아주 좋아요. 던지는 거 아주 좋습니다. 잠깐만, 그릇이 없어. 아, 누구야 잘못 준 사람. 서빙 제대로 안 해?
자, 식재료 관리 끝내준다. 이 집 잘하네. 이 집 맛집이야.
아, 아주 그냥 회전율 속도가 겁나 빠르죠. 네.
미친놈아, 그것만 썰지 말라고.
아, 새우만 써, 새우 좀 하라고 썩을 놈들아. 아, 팀워크 개판이고요.
정선남비.
아, 왜 이렇게 몰려다녀? 파란색 누굽니까? 썰라고. 새우 그거만 끝. 옳지.
아니 여기 서빙이 3명이야?
지금 1단계부터 이렇게 망해서야 되겠습니까? 초밥과 밥을 합쳐서 하는 게 초밥이에요.
그래요.
자, 각자 역할을 나눕시다.
저는 서빙하겠습니다.
자, 밥할 사람 정하고, 생선 썰 사람 정하고, 김 올릴 사람 정하고, 김이랑 서빙 나눌 사람 정합시다.
이거 밥 어디 있습니까? 아, 있구나.
밥이 요겁니다. 생선을 미리 썰어주세요. 오답씨. 네, 농땡이 까면은 혼납니다. 그리고 김 올리시고요. 저거 시간 되기 전에 바꿔야 돼요.
아니 밥을 끓인 걸 다 버리면 어떡해?
버리는 게 아니라 그릇에 올려야 돼요. 선생님. 네, 선생님 거기 밥 너무 힘들지 않아요?
이게 좀 많이 힘듭니다.
내가 밥 도와주겠습니다. 네. 그릇.
그릇.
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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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잠깐만, 이게 또, 나와!
아니, 버리지 말고 <laughs> 재료 좀 버리지 말아요.
야, 내가 또 꼬들밥 잘하네 또.
<laughs> 1300점 나왔습니다. 이게 여기부터는 좀 난이네. 지저분한 접시 이제부터 씻어야 되네.
어우, 귀찮아라.
그 서빙 담당이 접시도 설거지 하는 걸로.
제가 접수하겠습니다. 네.
자, 제가 이쪽이니까 제가 내가 서빙해야겠네. 내가 이쪽 끝이니까. 밥을 내가 이렇게 던져줄게요.
예, 그럼 제가 밥 하겠습니다.
제가 밥하고 오이 하겠습니다.
밥 하세요, 얼른. 밥.
아, 제가 오이하고 저 설거지 하겠습니다.
뭐야.
왜 밥이 안...
아! 세션 터졌습니다.
서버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?
다 튕겼습니다.
설거지하고 밥을 하면 동선이 좀 그렇거든요.
동선이 꼬여요.
아, 그럼 제가 설거지하고 저거 오이 던지는 거 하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예, 그럼 제가 밥을 하고 그 오른쪽 접시 바로 시작하자마자 왼쪽으로 던지겠습니다.
오답이는 무조건 새우하고 호박. 저는 밥하고 그걸 던져줄게요. 여러분 쪽으로.
에
저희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? 안 지켜요. <laughs>
방금 빠빠합니다.
일단 저희는 새우가 급하기 때문에 새우 먼저 나를게요. 그 밥 다 된 거 그릇에다가 바로 올리면 바로 밥 얹어져요. 이런 식으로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아니 <laughs> 인터넷 하지 말라고요, 선생님. <laughs> 오답이 놀아요. 오답이 놀아요. 아, 호박 그만 던지라고요, 선생님. 너무 많아요.
어? 무슨 호박밭인데 이거?
<laughs> 호박 그만 던져. 전신단어. 아무래도 저희는 망한 것 같습니다. 누구야, 호박이랑 새우 진 사람 진짜.
그냥 보이는 대로 다 집어넣는 거네.
아니, 위에 메뉴 안 봐요, 여러분? 지금 우리 할 게 없어요, 지금. 안 맞아서. 그릇도 없고.
아.
또 이렇게 또 합쳐졌죠? 망했죠? 그럼 또 이렇게 버려야 돼요. 이것도 지금 호박 하나도 안 썰었죠?
새우만 썰은 거 하나 빨리 나가.
이미 늦었어요.
이 사건의 발단은 일단 오답이 거지.
네, 오답이 상당히 큽니다. 나가야 되는데.
나와 빨리.
예, 방포파.